안녕하세요. 오늘은 말라기 2장 불충성에 대한 책망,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에 대한 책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너희 제사장들아, 이 땅의 목사들아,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이 땅의 성도들아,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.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. 너희가 만일 이 영원한 복음을 듣지 아니하면, 이 천국 복음을 듣지 아니하면, 이 새 언약 하나님의 말씀, 살리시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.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는 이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, 또 마음에 두지 아니하면, 마음에 새기지 아니하면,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, 이 굵은 베옷을 입지 아니하면, 이 얘기하는 거예요. 내가 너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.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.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비유로 하신 말씀, 모든 것은 다 비유로 했다 한 말씀, 이것을 두지 아니하였다. 하나님의 새 언약의 말씀을 너희가 믿지 않는다, 이 얘기하는 거예요. 보라, 내가 너희의 종자를 견책할 것이요. 너희의 종자, 이 땅의 하나님의 제사장들의 종자를 말하는 거야. 또 똥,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. 이거 뭐야? 이 땅의 목사들이 전하는 종교 신학, 종교 철학, 사람의 교훈, 사람의 지식은 하나님이 똥이다, 이렇게 말해서 이 똥을 너희 얼굴에다가 발라버린다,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, 왜 듣지 않냐? 이 땅의 종교 신학이 이 땅의 제사장들에게, 이 땅의 성도들에게, 이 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 아닌 것으로 감언이설로 자기의 종교 생각으로 다 미혹을 시켜서 들을 수가 없게 만들어놨다, 이 얘기하는 거예요.